자, 지금부터는 어탐 튜닝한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탐 본체를 거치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헤딩 센서, 요건 이제 헤딩 센서고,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그 흔들림이 그 사이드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장석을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보면은 모터가 구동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모터보다는 약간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끔 해서 이제 노이즈라든지 이런 간섭이 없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헤딩 센서가 소나의 바로 위에 장치하게, 뭐죠? 위치하게끔 해서 위치, GPS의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배터리와 이제 나머지 배선들은 이런 식으로 안에다가 이제 수납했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있던 이제 로드 거치대는 이쪽으로 이제 옮겨 가지고 이쪽에다가 왼쪽에다가 로드 거치대를 해놨고요. 여기 이제 앞으로는 어군 탐지기를 이제 장착해서, 원래는 어군탐지기 없이 카약만으로 이제 간단하게 다니려고 했었는데 다녀보니까 답답해서 안 되겠어요. 물속도 궁금하고. 그래서 어군 탐지기를 이제 설치해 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요것을 가지고 자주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전기 배선을 카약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튜닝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방수 3A 휴즈를 장착했습니다. 카약이라든지 이런 거는 보트와는 다르게 방수 기능이 좀 많이 필요해요. 물이 튀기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요거는 일반 휴즈가 아니라 방수 휴즈로 3A짜리 이제 어탐 전원선에다가 연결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방수 케이스를 꼭 장착하시는 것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비싼 어탐기 관리하는데 아주 알뜰한 팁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카약에 세팅한 소나와 또 GPS heading 센서와 어탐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일단 배터리에다 한번 물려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살짝 한번 눌러보고요. 보통 전원 버튼을 눌러놓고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자동으로 노멀 모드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시간상 빨리 진행을 해볼게요. 이제 소나가 이렇게 잡혔죠. 소나는 지금 수심이 낮은데 저기다 이렇게 한번 탁탁탁 치나 한번 볼게요. 탁탁탁탁탁탁탁탁 치는 그런 느낌이 이제 나야 됩니다. 그 다음 한번 볼까요? GPS를 한번 보겠습니다. GPS는 external GPS로 잡혀 있고요. 360은 안 돼 있고, 그래서 unconnected로 되어 있고, GPS heading sonar는 connected로 잡혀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액세서리 테스트를 통해서 볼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으로 이제 하고, 다음에 필드에서 여러분들에게 카약을 이용해서 낚시하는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서 있습니다. 모두 마치겠습니다.